까깡. 우린 어디로 갈까요? 우린 어디로 가는 거야? 나도 지금 납치당하는 거야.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laughs>
아진이가 아직까지 한국 와서 한 번도 안 가본 도시 대전.
어디? 대전.
대전 쪽에 아진이가 단풍 좋아하잖아. 장태산 휴양림?
누구님이야?
장태산.
전태산 누구야?
장태산이라고 가면 좀 이따 만나러 와. 좀 있으면 만날 거야.
아, 알았어. 기대할게. <gasps> 바람 소리다. <gasps> 물이 다 날라간다. 날라간다. <laughs>
아,
좋은 거 하나 있어, 오빠한테.
뭐.
몽코리라도 다 괜찮다고. 놀러 가고 싶으면. 아이씨, 그냥 서울로 가. 이렇게 하지도 않고.
아,
그냥 쿨쿨에 나가면 거기서 나무 다 있잖아. 단풍 볼 수 있어.
아. <laughs> 모로코에서 대부분 그래?
다행이다. 오, 그치.
어,
귀찮아서. 그래서 나는 그거 되게 놀랐어.
뭐.
한국 갔을 때. 이렇게 2시간 반 뭐 놀러 가려고 운전하는 가는 거고. 놀러 가면 그냥 근처에 놀러 가는 거고.
아, 뭐.
거지?
아, 굳이 뭐 여기 있는데 뭐 거기까지 가냐?
아, 그치.
아, 어, 뭐.
그리고 그거도 있잖아. 더 놀라운 거. 식당이나 커피 옆에 이렇게 줄 서는 거? 그거 모로코에서 단 한 번도 본 적 없어.
맛집 같은 거?
아니, 그냥 여기 자리 없으면 그냥 다른 데 가면 되겠다? 이렇게만 하는 거예요. 원래 이런 인식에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 노래 불러줄까? 심심하지? 어떤 노래 듣고 싶어?
아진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요즘에.
바람이 나니 No! 아니, 나 그 노래 부르기 시작하면 그거 저작권으로 걸릴 수도 있어.
지금 뭐 안 걸려?
아니, 걸릴 수도 있어. 왜냐면 목소리 완전 비슷해.
아니 왜 안 걸려? 그 노래인지 몰라서 안 걸려. 절대 알 수 없어. 말도 안 돼.
오빠 거짓말 좀 배워야 돼.
그래도 사실 알려줘야 돼. 내가 잘 부른다면 맨날 부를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서 나 매일 불러야 내 시력이 좀 어느 정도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러면 아, 이거는 재능의 문제야.
내일 점심 알아서 해 먹어.
어렵지 않아.
빨래 알아서 돌려. 집 청소도 해.
어? 세탁기가 하는데 뭐, 청소기가 하는데 뭐. <laughs> 뭐 어때? 괜찮아? 뭐 또 얘기해봐.
<laughs> 할 말 없어.
어.
바람이 날리나. <laughs> 이렇게 가자.
아이고 힘들어. 화장실 가고 싶어.
아니, 나 힘든 게 아니라 오빠가 힘들었지. 공주야, 공주. <laughs> 어디 갈까?
화장실부터 가야지.
화장실 가기 싫네.
화장실 안 갈 거면 어떻게 하려고? 화장실 가야지.
찌렁찌렁찌렁. 핸드폰 안 갖고 왔는데 오빠가 지금은 도망가도 나 집에 갈 수가 없는데. 차키 줘.
<laughs>
차키 줘. <laughs> 근데 이거 진짜 뭐야? 이거 항상 휴게소에서 많이 먹는 거야.
뭐 붙이는 거. 뭐 먹을래? 먹고 싶은 거 있어?
보고 결정하게.
야, 근데 휴게소 왜 이렇게 비싸? 딱히 그렇게 먹고 싶은 게 없는데? 야, 오징어 전기구이가 7,500원이야? 장난 아닌데?
델리만주 망했어.
진짜? 아, 진짜 여기서 화장실 진짜 최고야.
깨끗해?
깨끗하고 냄새도 좋아.
<laughs> 냄새 좋아? 냄새 좋을 게 있나?
어, 거기서 뭐 관리 잘 하는 거니까.
응.
불빛이야.
풀빛이야.
불빛이야, 불빛이야.
뒤에 타볼래?
아, 아니, 아니. 앞에 전화. 어, 아니, 아니.
타시죠.
문 열어줘. 빨리 열어.
타시죠.
어, 감사합니다.
닫아드리겠습니다. 닫아드릴게요.
받으세요. 아, 오빠, 오빠.
왜?
와, 잠깐 광고 보고 가자.
광고?
아, 맞다. 오빠 요즘 MZ시대 하는 신조어 알아?
알지. 사바사 전해추. 어?
오, 아정당까지 알아야 다 아는 거지.
처음 들어보는 건데?
아주 많은 상품, 정직한 요금 추천, 당 현금 지급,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그만이 되면 77만 원까지 손이야.
진짜?
썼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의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없지. 인터넷 가지고 된다. 부문권내 가입자 수 독보적 1위, 대리점이라 믿을 수 있다고.
너 나보다 더 잘하네.
게다가 아정당 17만 5천 원 구독만 해도 100만 원 상당 최저용 핸드폰 전좀 이벤트 중이래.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 알뜰폰도 사용했던 요금 그대로 사용 가능하니까 물론 전화해보세요. 오빠, 우리도 빨리 바꾸자. 빨리! 빨리 10시 전에 빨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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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10시야. 요즘 또 갑작스러운 온도 하락이라고 해?
하락.
하락이지. 오, 대박이다. 역시 아닙니다.
뭐 좀 고급스러운 말 한 것 같아?
뉴스 많이 보게 돼서.
그 또 가보고 싶은 도시 있어?
응, 있어.
한국에서? 우리 어디?
오빠 마음속. 충격받았지 지금. 눈물 흘릴 정도. 지금 감동이지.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진짜. 울지마, 울지마.
놀러 가면 좋아?
좋지?
어떤 게?
놀러 가는 거. <laughs>
한국에 그런 말도 있잖아. 집 나가면 고생이다.
그럼 나 매일 고생하고 싶다. 아니 근데 나 진짜 <laughs> 가끔 나는 강아지처럼 느끼는 거야.
왜?
그냥 산책만 해도 너무 하하하호 하는 거고.
아, 근데 그게 좋아. 뭔가 이제 그렇게 하하호호 할 수 있는 거리가 단순한 게 좋아.
응,
근데 나는 여행 간다고 해서 막 기분 전환이 된다, 막 이런 건 없거든.
응, 응.
그냥 가서 보고 바꾼.
<laughs> 아, 그건
이제 지겨운 고속도로를 달려봅시다.
지겹지 않아. 내가 있잖아. 지금 얘는 뒤에 안 보이는 거 아니야? 그거 너무 크니까?
뒤에?
어.
이거 불법 아니야? 이거 합법이야? 저게 돼? 모르겠다.
몰라?
나도 법을 몰라갖고. 아, 근데 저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엄청 위험하지.
저게 뒤가 안 보일 텐데 아예? 나도 모르겠다.
그럼 노래 불러줄게. 잘 모르겠어. 뜬뜬뜨른뜬뜬. 나 이 노래 잘 모르겠어. 밖에 몰라. 가사. <laughs> 잘 모르겠어까지만 알고 있어.
누구 노랜데?
그 프로듀스 101 있잖아.
아,
그래서 잘 모르겠어만 기억하고 있어.
그 다음에 하는 거 있잖아.
뜬뜬뜨른뜬뜬뜬.
여기까지야? 너 창피하게 만들지 말고 더 불러달라고 하지 마.
여기 어딘 줄 알아?
잘 모르겠어. 든든든든든든.
얼마나 남았는지 알아?
잘 모르겠어. 든든든든든든.
휴게소 어디로 갈 거야?
잘 모르겠어. 든든든든든든.
이제 그만 찍어.
왜? 나 또 찍고 싶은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 든든든든든든. 이제 빠지는 거야?
그렇지.
빠질 때 바로 대전이야?
아니야.
아, 그래? 과자 챙기려고 했는데 과자 너무 부족할 것 같다.
어.
그래서 팝콘 <laughs> 먹을래? 진짜 영화 보는 것 같다.
영화?
옆에 다양한 장면이 있고. <laughs> 하나 더 줄까? 하나만 주면 500원.
팝콘 하나에 500원이면은
그러니까 원래 휴게소에서 너무 비싸잖아. 그럼 차 타면서 가는 거 먹는 음식 오히려 더 비싸. 왜냐면 배고픈데 여기서 먹을 수가 없잖아.
신고해야겠다.
선택권 없어. 하나 더 줄까? 1,000원, 1,000원. 요즘 코인 사람들 안 받잖아.
안 먹어. 안 먹어.
500원 더 이치가 할 수가 없잖아. 그럼 그냥 1,000원으로 해.
안 먹어.
그럼 씩씩이야. 이거 그냥 버터야, 버터.
<laughs> 안 먹어.
카라멜 아니야, 진짜. 버터 한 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버터 너무 싸. 250.
응?
250.
안 먹어. 팝콘 팔아서 집 사겠다.
장사 잘 해야 돼. 와, 대전이다. 아, 대전 광역시. 나 대전 처음이다. 와, 나 진짜 대전 사진에서만 봤는데. 나 얼굴에다가 손 하면 이렇게 나오네. 대박이다. <laughs> 개신이야. <laughs> 이거 누구야? <laughs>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찍을 거야.
눈썹 진짜 많다.
그래? 이런 기분이구나. 남편하고 대전으로 가는 게. 와, 나 이런 집에 살고 싶어. 옛날 스타일 있는 집. 와, 부럽다. 와, 단풍이다. 와, 와. 시끄러워. 나 이번에 인기해서 너무 시끄러웠어. 와, 감이다. 봤어, 봤어? 감나무. 맛있겠다. 와! 이쁘다. 거기다 땅. 와. 차가 올라가는 거야.
와,
와, <laughs> 미쳤다, 이거. 자리 만들어줄까?
이 정도일 줄 몰랐어 나도.
여기 차 전화해서 차 빼달라고 해. 도 자리 다 참는 거야. 대박이다.
야, 진짜 차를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지? 신기하네. 가뜩이나 주차할 데도 없는데
아니, 여기 봐봐. 돌 넘어서 세우는 거야.
신기하게 됐다, 차를.
이렇게 보면 뭐 돌 같은 거 있잖아.
아,
거기까지 갈까?
거기 갈 수 있어?
사람들이 있네. 응.
아, 이거 생각보다 너무 높은데? 진짜 저기까지 올라가야 돼? 나 그 출렁다리인가 그거 보러 왔는데.
이렇게 가야 되는 거 확실하지?
응.
우리 지금 여긴데 여기를 가야 돼.
You are here.
블로그에서 보니까 대부분 이렇게 간대.
응.
왜냐면 전망대 때문에.
좀만 누구야?
여기 전망대.
좀만 대 뭐야?
사람 이름 아니야. 여기 망원경 표시 있지.
아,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그치 그치, 뭐 보는 거 높은 데서. 근데 여기서 가잖아.
어, 어.
그러면은 이렇게 돌아가야 돼. 메인은 여긴데. 그러니까 우린 일로 가야 돼.
근데 이거 숲속의 집 무섭지 않아?
어.
한국에서 그런 이야기 없어?
몰라, 나도 안 와봤어.
그 숲속에 괴물 사는 거야? 아, 여기 돈 내고 가야 되지.
아니야, 공짜야.
아니? 그럼 뭐 하는 거야, 거기? Check out, check in.
아, 이 안에 숙박시설, 호텔 같은 거, 펜션.
거기 뱀하고 멧돼지 있대.
조심해.
멧돼지 오빠가 본 적 없지? 나 많이 봤거든.
실제로는 본 적 없지.
나 많이 봤거든. 원래 사람들 꿈속에서 그거 보면 돈 많이 돌아가는 거 있잖아. 돼지 보면 로또 사다.
어.
복숭아 꿈꾸면 태몽꿈이다 뭐 이런 거. 감약이야.
감을 왜 이렇게 좋아해? 많이 떨어졌다.
떨어졌지.
어.
잠깐만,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요? 구독 먼저 누르고 가세요. 아, 이렇게 봄 때 이렇게 되고 가을 때 이렇게 겨울 이렇게 숲속에 헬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부터 등산 시작이다.
어드벤처 시작하네.
힘들 거야.
<laughs>
스카이웨이야.
와, 나 이런 거 좋아해, 높은 거.
오, 어지러워. 오빠 별로 안 좋아해.
뭐야, 어제? 왜? 바닥에 보지 마. 내일 걸어봐.
아. 오, 진짜 높아.
그러게? 무서워하지 마. 아진 있잖아.
이거네, 출렁다리. 아, 이게 뭐야?
이거 알아?
아, 나이테? 알지?
나이 알아?
어.
이런 거 어떻게 알아?
에?
과학 시간으로 배웠어? 그래서
생물 시간이 있어, 생물. 아진이 전공.
난 미친 듯이 많이 배웠어. <laughs> 와, 이렇게 사진 한 찍어야겠다.
오, 여기 서봐.
와, 밑에 다 보이네? 빨리 이거 떨어져.
아, 왜 말했어? 난 높은데 별로 안 좋아.
밑에 다 보인대?
근데 이거 진짜 너무 흔들려. 아, 못 느껴?
찍을 수 있나?
오, 밑에 다 보여.
대박이다.
이 흔들리는 거 못 느껴?
괜찮아. 헬린이야, 헬린.
아, 근데 공기는 진짜 좋다.
어, 그치.
아, 저기네, 아진이가 말한 데가.
아, 그래?
어.
가깝네. 나 뭔 줄 알았고.
저기 가까워?
어. <laughs> 아니, 나 설악산까지 갔는데. 아,
와. 드론처럼 보는 게 경치는 이뻐.
됐어. 야, 근데 진짜 어지러워. 어우, 씨, 어지러워, 어지러워. <laughs> 진짜 어지러워.
아이, 상남자가 뭐야. 우와, 도착했다. 무사히. 와,
아, 이게 숨어있네.
예쁘다.
뭐라고 되어 있는 거야? 스카이 타워.
흔들리는 것 같으세요?
아직 흔들리는 것 같아.
아까 거기서 뭔가 쓰고 있었어.
뭐라고?
흔들리는 것 같으세요? 뭐 밑에 뭔가 설명 쓰고 있었어. 아, 예.
아, 흔들리는 게 맞아?
맞습니다. <laughs>
맞네. 내가 느끼는 게 맞네.
<laughs> 사람은 또 겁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거네.
그러니까 말이야.
빨리 내리라고? 그냥 거짓말이라도 해야 되는데 그 상황에서.
흔들리는 게 맞습니다.
맞습니다.
나는 높은 데랑 안 맞는다.
아니, 나 원래 그 놀이공원 갔을 때도 그거만 좋아했어. 이렇게 너무 높은 거. 그리고 하나 그거 해왔어.
어떤 거?
여기서 뭔가 이렇게 하고 이쪽부터 저쪽까지 그냥 손만 그거 너무 높은 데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 해봤어.
그거 해봤어?
그런 사람 아마 알겠을걸요?
안 무서워?
안 무서워. 그때 나는 그 친구들 두 명하고 같이 갔는데 나만 해봤어.
대단해.
다들 무섭다고 했는데
오빠는 군대 훈련 받을 때도 안 했었어.
어후, 그거 만약 군대 훈련 돌아가고 있으면 그냥 됐을 거다. 나는 지금 항상 궁금한 거 있었어.
뭐?
새가 세상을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지금 이렇게 새 이렇게 세상을 보는 거네.
아, 새가 세상을 볼 때?
아, 이렇게 너무 높게. 개 높다. <laughs>
높아, 높아.
아줌마도 코트 입고 있어.
아, 멋쟁이지. 이런데 코트 입고 와야지. 나도 코트 갖고 왔는데 더워갖고 안 입었다.
지금 마음이 좀 편해졌어.
우리가 등산할 것도 아니고.
등산복만 입는 사람들 아니라서.
아니야. 와, 진짜.
드디어 도착했다. 그지?
엄청 흔들거려.
아우.
어우, 안 무서워?
오, 대박이다. 조심해. 아, 지금 나 키가 커졌네. 아, 지금 나무하고 같은 키야. 왜냐면 어렸을 때 우유 많이 마셨어. 나 왜 가끔 사기꾼처럼 느끼는 거야?
저기 가고 싶어, 저기.
저기. 근데 왜 진짜 거기서 그거 넘는 보고 앉는 거야?
저 위에. 카메라 안 보이는데. 확대해볼까?
감상문 시작해야 돼. 공기도 좋고, 게다가 여기는 뽕도 갈 수 있고, 단풍도 갈 수 있고, 게다가 뭐 등산이라는 느낌 아예 없고, 별로 힘들지 않아. 진짜 힘들지 않아. <laughs> 진짜 거짓말 아니야. 진짜 여기 그 지진 같다.
응?
진짜 흔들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카메라 안 당겨, 흔들리는 게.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는 게.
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갔다 왔다 왔다 갔다.
너무 좋다. 아주 좋다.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오빠 줄게.
아이씨.
일로 와. 가기 싫어? 오빠 줄게 진짜. 가기 싫어? 알았어. 아, 그냥 해주고 싶었는데, 좋은 마음으로 해주고 싶었는데 오빠 그 도움을 지금 오빠가 거절했잖아. 가땅.
와, 여기가 이렇게 봐야 이뻐. 이런 데는.
어, 그치.
나무 높네.
잠깐만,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해.
올릴게.
대박이다.
한 아진이 100명 필요할 것 같은데? 어? 너무 높은데?
나 키가 딱 하는 말이네.
나무가 크다는 말이지.
그럼 소나무는 왜 소나무라고 부르는 거야? 작아서? 소대 이런 거.
아, 야, 여기 이렇게 걸어가 봐.
오케이. 나 어때? 이렇게 여러분들 큰 나무 소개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재밌다. <laughs> 이건 너무 재밌다. 여기 다시 오고 싶다.
약 먹어야 돼? 왜 그래?
왕왕왕왕.
뭐해? 이게 뭐야? 다행이네. 나는 뭐 약 먹어야 되는 줄 알았네.
스웩. 나 그거 요즘 그거 생각하고 있거든?
뭐?
화장 스타일 좀 바뀌게. 모로코 코시대처럼 그렇게 해보려고.
옛날 화장? <laughs> 진짜 표정이 무슨.
나 이런 거 진짜 처음 해보는 거야. 이거 진짜 사기야. 이거 아직 맞아.
뭐가 사기? 뭐가? 이게 더 이상해. 성형수술한 사람 같아.
오빠, 사실 나 원래 남자였어. 오빠 사랑에 빠져서 여자 되려고 수술했어. 원래 이런 모습이야.
요즘에 그런 거짓말 하면 안 돼. 왜냐면 전청조 돼. 응?
오빠 나 이렇게 생겼으면 나랑 결혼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안 돼, 안 돼, 안 돼. 자다가 맨날 깨면 깜짝 놀랄 것 같아.
가자 가자.
소감이 어때? 네, 여기.
소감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테스트 1, 2. 대전광역시에 있는
장태산.
장태산입니다. 사실 분위기가 너무 좋아. 자연의 느낌, 풀 냄새 이런 거 너무 많고 이런 데 데려와줘서 감사합니다.
자연이 좋아?
좋지. 이제 알아. 나 전 인생에서 벨트였어. 그리고 여기 오면 무조건 아까 그 다리 무조건 거기서 봐야 돼. 안타 너무 커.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안 해주고 싶었는데. 우린 지금 나가보겠습니다.
11월 둘째 주 넘어야겠다. 셋째 주, 넷째 주 돼야 확 바뀔 것 같아.
그럴 것 같다. 힐링 타임이야, 힐링 타임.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다려 기다려. 잠시만요. 구독하고 가세요. 구독해주세요.
와, 사람들 많게 보이네.
나도 처음 와본다. 아, 빵 냄새 장난 아니네.
여기서 이사 오면 어떨까? 와, 빵이 날리네.
들어와 주세요.
서비스 가겠지. 아, 한국 사람 대박이라는 거 알지? 아, 댓글로 남겨주지 마세요. 알아, 알아. <laughs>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창피할 거야. <laughs> 괜찮아.